자, 이번엔 미적분 개념원리 역함수의 미분법을 할 거야. 이거 이해하려면 합성함수 미분을 이용하는 게 훨씬 쉽거든. 자, 그래서 f inverse가 지엑스라고 할 때 책에서 어렵게 설명이 되어 있어. 자, 그래서 이거 문제는 지엑스의 좌표가 a, b일 때 결론은 그 역함수인 에프엑스는 b, a가 되고 그걸로 해석해서 지금 책을 설명해 놓은 거니까 잘 따라와야 돼. 일반적으로 우리는 에프엑스를 주고 지엑스가 역함수라고 하는 걸로 풀지만 이 책은 거꾸로 하고 있거든. 자, 볼게. 그래서 y는 f 또 지엑스니까 얘를 t로 치환하면 y는 ft, 앞에서 합성함수 미분법가 이어지지. 그러면 우리가 이게 역함수라고 하는 것을 나 합성함수에 대입을 하면 지엑스가 f inverse니까 x가 되지. 수학하에서 배웠지. 결국 f 또 지엑스가 x가 된다가 가랑 나를 합친 다의 결론이야. 이 상황에서 뭐한다? 우리가 미분한다. 그래서 합성함수가 있고 거기에서 됐을 때 결론이 x가 되는 거. 그래서 왼쪽은 y prime, 즉 dx dy, 뉴턴의 접근 방법을 갖고 라이프니츠의 기호를 쓴 거지. 그러면 dx dft지. 그러면 t로 가지고 엮어주니까 dt dft, t는 gx니까 결국 dt dft dx gx, f prime t g prime x까지는 합성함수 미분법이야. 근데 방금 했지만 이게 역함수라고 하면 요게 x니까 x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일이지. 얘를 대입을 하면 어? 요걸 두 개 곱했을 때 일, 즉 서로 역수관계라는 얘기지. 그러면 한 단계 더 가서 자, a, b라고 하는 한 점이거든. 그러면 지금 내가 gx 기준 하니까 방금 했지? g의 x 하면 t가 되니까 이게 x, t고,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x, y 쓰니까 그래서 t 대신 y로 바꿔. 그래서 xy, 얘는 y, x 되겠지? 그랬더니 어? 이 식이 뭐라고? t가 y니까 y에서 미분 x dy dx, 얘는 x니까 dx dy 돼서 당연히 서로 곱하면 일 되는 게 너무나 명확하지. 라이프니츠 기호를 이용하면 말리지. 자, 이어서 그래프 해석을 하면 역함수는 반드시 y는 x를 그려놓고 하는 게 조금 편해. 자, 에프엑스가 이런 증가함수면 지엑스는 이런 증가함수가 되지. 그래서 지엑스의 한 점 a, b면 그거랑 대칭은 b, a고, 어? 이게 x, t고 얘가 t, x라고 하는 것이고 결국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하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는 얘는 x가 a고 g prime a가 기울기, 얘는 x가 b고 f prime b가 되지. 즉 얘의 y좌표를 대입을 하는 꼴이 돼. 했을 때 얘는 a, ga 지나가고 얘는 b, fb를 지나가지. 물론 얘가 b가 ga, 얘가 에프비겠지. 오케이?